안녕하세요. 올리브입니다. 이번 댓글 Q&A는 D님께서 궁금해하셨던 helpful 이라는 단어의 발음 같이 배우고 마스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어가 발음하기 어려운 이유 보시면요. Help 라는 소리와 full 하는 소리가 합쳐져야 하는데요. 이 P 소리와 F 소리가 이어서 올 때에 자연스럽게 발음하기가 힘듭니다. Helpful, helpful 이렇게 어색하게 발음이 되어지거든요. 그렇다고 이 P를 생략하고 그냥 hell만 발음하고 full 하면 편하겠죠. 그렇지만 원어민들은 이 P를 생략하지 않고 이 발음까지 합니다. 예로 help me 라는 표현이죠. 이 발음을 원어민들이 발음할 때는 듣기에 help me, help me 하면은 그냥 hell하고 me만 발음하는 것 같죠. 이렇게 help me 한글로 표현하면요. 그렇지만 이 P 소리가 들어있는 거예요. 어떻게 들어있냐면 이 P에 해당하는 소리는요. 준비 소리까지 포함해서 up, up 라는 소리거든요. 공기를 딱 막았다가 폭 터트립니다. 그래서 앞에 준비 소리인 이렇게 끝에 멈추도록 up 하는 소리가 들어가는 거예요. Help me, help me 이렇게 발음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프 소리 넣어서 발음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발음 자세하게 볼게요. 네, 우선 help, 예, help 여기 보시면은 발음 기호는 help까지는 다 똑같습니다. F하고 U 대신에 여기 거꾸로 E 모양인 발음 기호인데요. 이제 원어민들은 아주 약하게 발음하는 강세 가지고 있지 않은 모음의 발음이에요. 그러면 앞에부터 보겠습니다. 입 모양에 해당하는 요 글자랑 맞추어서 하시면 좀 편하실 거예요. 네, 해 하면은 에 하는 소리입니다. 턱을 아래로 뚝 떨궈서 이제 요만큼 벌어질 만큼요. 에 하는 소리이기 때문에요. 해 한 다음에 어, 어 발음 중요한데요. 여기에서는 제가 이렇게 어 발음할 때의 혀끝이 윗니 안쪽에 잇몸과 만나는 곳에 닿아서 어 하는 소리가 있어요. 그렇지만 원어민들은 실제 이렇게 대화 발음에서 혀를 이 위치까지 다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참고하시라고 올려놨고요. 그림 보시면 여기 파란 화살표가 가리키는 위치 있지요. 아랫니, 아랫니 이제 안쪽으로 아래의 혀끝을 그대로 두시고요. 이 치경으로 올라가기 전, 그러니까 준비하는 모양으로만 하시면 돼요. 이제 어 하고 끝까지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혀끝만 이제 근육에 좀 힘을 주셔야죠. 혀끝을 살짝 이렇게 당기듯이 힘을 주셔서 O, O 하고 을 소리를 냅니다. 혀는 아래 내려있는 상태 그대로 혀끝 살짝 위에만 꺾어서요. O, O 이렇게 해요. 그러면 hell, hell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거예요. 다 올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p인데요. Help 그죠? 이렇게 따로 읽게 되면 help라고 발음이 되지만요. 뒤에 오는 소리 같이 또 이어서 올 때는 여기가 프라고 발음되어지지 않고요. 뒤에 모음이 따라오게 되면 이 프 소리가 살아서 연결되어져야 하는데요. 음절이 여기는 이제 프에서 바로 자음이 왔습니다. 그러면 읍 하고 그냥 준비 소리까지만 나는 거예요. Help 하는 거예요. 그래서 help, help. 예, 여기까지만 해볼게요. Help, help. 아주 쉽지만 정확하게 아셨으면 해서 소리 설명드리는 겁니다. 네, help 했고요. 그 다음에 full, full에 해당하는 발음이 남았는데요. F 여기 보시면 토끼발, 윗니가 아랫입술 안쪽에 그냥 편안하게 닿도록 하세요. 이렇게 아랫입술 물으려고 하지 않으셔도요. 아랫입술의 이제 근육을 위로 살짝 올리면 윗니에 바로 닿거든요. 네, 해보세요. 아랫입술을 안쪽이요. 아랫입술 안쪽 근육을 올리면 윗니의 끝에 닿는 부분이 있어요. 거기에 편하게 대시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 하고 여기 schwa 발음이라고 하는 거꾸로 이 발음은 어와 으의 중간 발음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어와 으, 입술만 살짝 대고 아주 약하게 무기력하게 하는 발음이에요. 그래서 어와 으 소리 같이 납니다. 시작은 어로 하시는 거예요. 그렇지만 입을 벌리지 않아서 으 소리가 더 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 L에 해당하는 소리 역시 아까 hell, hell 할 때 설명드린 것처럼 혀 끝만 살짝 힘주어서 어 하셔야 돼요. Full, full 이렇게요. 아주 약하게 이제 여기는 음절이 맨 끝에 음절이에요. 그래서 그냥 약해서요. 이 L 소리도 아주 조금 들립니다. Full, full 이렇게요. 네, 여기 help, 해, 에 할 때 에 소리 하나 설명, 비교하는 모음요 하나 더 설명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그냥 알파벳 소문자 E에 해당하는 에 소리예요. 이거는 에, 턱 아래로 뚝 떨궈서 에, 짧게 하는 소리고요. 비교해야 될 소리가 있습니다. 입 크게 에, 에 하는 소리가 있기 때문에요. 입 크게 하시면서 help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짧게 에 하는 소리이기 때문에 help, help 이렇게 발음하셔야 됩니다. 네, 하나 더 설명드렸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저희가 발음 소리는 하나하나 다 배웠습니다. 그런데 helpful 이렇게 이어서 하시기가 helpful 이어서 하시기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면 뭔가 노하우가 있어야겠죠. 쉽게 발음할 수 있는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발음 팁이 있습니다. P와 F를 연결해야 하는데요. 이게 P 하고 폭 입술을 또 붙여야 되기도 하고 그리고 그 다음엔 토끼발 발음을 또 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연결하기가 힘든데요. 요령은 이제 P에 해당하는 help 할 때의 이 발음을 하는 시점에요. 다음에 오는 F를 미리 의식하시고 F에 해당하는 입모양 있죠. 이 입모양 준비를 하신 상태에서 읍 하는 거예요. 읍. 그러면 F 발음할 모양에다가 입술을 붙이시면 됩니다. 그러면 비교를 하면요. 읍 하면 윗입술, 아랫입술 네, 이렇게 똑같이 고르게 이동해서 붙여요. 윗입술도 아래로, 아랫입술도 위로 붙이죠. 그렇지만 이 읍하는 발음을 할 때에 뒤에 오는 F를 미리 의식하셔서 F 하는 입모양으로 만든 상태에서 입술만 붙입니다. 살짝이요. Help 하고 help 힘을 뺀 읍소리예요. 그래서 이렇게 토끼 이빨 하는 그 모양에서 그러면은 이게 아랫입술을 조금 이제 윗니 쪽으로 올려야겠죠. 근육으로 이렇게 위로 올려서 윗니가 살짝 닿게 한 상태에서 입술만 붙이고 helpful 뒤에 오는 full 하는 소리를 바로 그 입모양 상태에서 for 하고 힘을 빼시면서 발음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해가 되시나요? 네, 이 up 하는 소리에 이 f 발음 소리 입모양을 한 상태에서 입술만 붙입니다. 해볼게요. Helpful, helpful. 네, help 할 때요. 이 P 소리 발음할 때의 F 모양, 입 모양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입술만 붙입니다. 왜냐면 읍 하는 소리 helpful, helpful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처음부터 쉽진 않을 테니까요. 연습하시고요. 그러면 단어 P의 P 소리와 F가 이어서 오는 거 지금 저희 같이 배운 거 있죠? 그 helpful 발음 연습해보고 또 다른 단어 여긴 또 P 다음에 E가 오긴 왔어요. 그렇지만 hope, hope 하고 P 소리로 끝나는 단어 여기까지는 P 소리로 끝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바로 F 소리가 연결되는 거예요. hope, 그렇죠? hopeful 이렇게 해요. 그리고 마지막 단어 컵에다가 full 붙은 단어입니다. cupful. 예, 요거는 약간 그 full 하는 소리랑 다른 발음 기호예요. 여기 말발굽 모양 있죠? 여기는 full, 짧게 full 이렇게 발음하셔야 됩니다. 약간 우, 우와 으 소리 같이 들어간 짧게 어 하는 소리예요. 차이가 있습니다. 다 같은 발음 아니고요. 네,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여기 지금 저희 설명 제가 해드린 대로 PF 미리 help 할 때는요. 이걸 조금 더 쉽게 좀 연습해 보시려면 help가 아니고요. 그냥 help 이렇게 토끼발로 P 대신에 F를 집어넣으셔서 help, help 이렇게 연습을 먼저 하시고 하시다가 입술을 살짝 붙이세요. Help, help, helpful, helpful 이렇게 연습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Helpful, helpful. 다음이요. Hopeful, hopeful. 마지막 여기는 어 하는 소리예요. 조금 더 약간 우, 으 소리 들어가게 cupful, cupful. 네, 여기까지 해봤습니다. 까다롭지만 자꾸 반복하셔서 연습해보세요. 네, practice makes perfect입니다. 댓글 감사드립니다. 올리브만큼 영어할 수 있을 때까지 함께 파이팅 하세요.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reat day.